할렐루야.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내가 받은 사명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명이란 말은 내가 받은, 내게 맡겨진 임무라는 뜻입니다.
아멘.
군인들도 사명이 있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도 이러한 사명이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이 사명이란 말을 할 때 이 사명은 특별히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의무를 말하는데 이 의무는 복음을 전하는 의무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 사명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나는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명의 뜻을 조금 더 살펴보면 특별한 목적으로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 사명이란 말을 영어로 보면 미션이라고 합니다. 미션이라고 하는데 이 미션이란 단어는 또 우리말에서는 선교라는 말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선교. 우리말로는 선교와 사명이 다른 말인데 영어에서는 이 미션이라는 한 단어가 선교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또 문맥에 따라서 사명으로도 쓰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의 이 사명, 미션을 살펴보면 제가 말했던 어떤 특별한 목적으로 보냄을 받았다, 보냄을 받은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면서 예수를 믿게 되는 그 순간부터 여러분과 제가 이 사명을 받은 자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내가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각자가 받은 그 사명의 크기, 또 사명을 내가 해야 할 위치는 다를 수 있지만 <clears throat> 누구나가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예수를 믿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께 이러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받은 사명은 무엇입니까? 할렐루야. 여러분이 예수님을 언제 믿었든지 그것은 관계가 없습니다. 내가 10살에 예수를 믿었건 아니면 20살 아니면 정말 늦은 나이에 60에 70에 예수를 믿었던지 간에 내가 받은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실 때 하나님은 아담을 흙으로 만드시고 그 흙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습니다. 어쩌면 아담이 받은 사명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정말 값없이 불어넣어 주신 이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기를 받아서 이 생명이 된 것을 유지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아담은 그 생기를 받아서 생명이 된 사람이 된 그것을 유지하지 못하고 범죄하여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 땅에 태어났다면, 더 나아가서 내가 예수를 믿었다면 내가 받은 사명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 사명을 찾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실 때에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받은 사명은 이 땅에 와서 사람의 모양으로, 즉 사람으로 육신으로 태어나서 살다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는 것이 그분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명을 잃지 않고 그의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1살부터 30살까지, 그리고 30살이 되어서 그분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약 3년의 기간의 복음을 전한 이후에는 십자가의 죽음을 묵묵하게 받으시고 그리고 돌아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는 값없이 정말 어떻게 보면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는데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제가 이 생명이 되게 하는 이 일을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내가 거저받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받은 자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여러분과 제가 다시 이 생명이 되는 것을 회복할 수 있는 그 길을 예수님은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을까? 왜 이 지구라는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행성은, 왜 지구는 거의 대부분이 흙으로 되어 있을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육지는 흙으로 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을까? 놀랍게도 여러분, 흙은 생명이 없는 땅이 되는 것은 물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비옥한 땅도 물이 없으면 메마른 광야로 변하고 마는 것이 이 흙이 가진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흙으로 만들어졌는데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보면 사람도 육체가 그렇잖아요. 70%는 뭐로 만들어졌다? 물이에요, 물. 사람도 물로 만들어졌는데, 그래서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는데, 여러분과 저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이 말씀의 물을 늘 먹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 말씀이 없으면 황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짐승처럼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이 없는 사람들의 삶은 짐승과 같아지고, 저도 말씀을 잃어버리면 짐승처럼 변해가는 저의 인간의 나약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누구나가 다 예수님께 두신 이 말씀을 먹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 선과 악이라는 이 두 개가 우리 마음 가운데 늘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예수를 믿게 되면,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사라질 줄 알았는데, 저도 그런 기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내가 정말 성령이 충만하면 내 속에 있는 악이 다 사라지겠지. 악의 모양이 뿌리 뽑혀지겠지. 그런데 성령 충만한과 같은 그 순간뿐이고 그 순간이 지나면 여전히 내 속에 이 선과 악이 계속해서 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내 속에 있는 선이 악을 계속해서 이기게 할까? 말씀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말씀을 늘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일주일이라는 이 시간을 만드시고 이 7일째 이 안식하는 날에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또 우리를 위해서 이 안식일을 주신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함께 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 속에 있는 이 악한 모습들을 뽑아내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 예배하는 날은 어떻게 보면 내 속에 있는 악을 뽑는 것을 극대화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매일같이 뽑지 못하는 것들을 특별히 이 날을 기억해서 더 뽑고 앞으로 일주일도 그렇게 살아가라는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본문도 어떻게 보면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전의 말씀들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예수님의 치유의 사역을 통해서 고침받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0절에서 41절에 보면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찾아오는 무리들이 있었는데 이 무리들 중에 특별히 병든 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 병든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때에는 한 사람 한 사람씩 손을 얹어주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그들의 질병을 고쳤다고 합니다. 그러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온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42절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셨는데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예수님은 조금 쉬고 싶으셨는지 아니면 조용한 어떤 시간을 원하셨는지 그러한 곳으로 가셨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눈에 띄는 곳에 보이지 않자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고 찾고 찾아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만나는데 정말 어떻게 만나야 할까요? 이 몸이 아픈 무리들은 왜 예수님께 나왔습니까? 그들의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 또는 천국에 가는 것, 이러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의 목적은 뭐예요? 내 병고침을 받는 것, 내 문제가 해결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나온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들은 특별히 두 가지 종류인데, 병이 아파서 나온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 2절에 32절에 보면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에 권위가 있음이로라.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체험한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는 그냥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치는 것만이 아니라 귀신에게 나가라 명하니 귀신이 떠나가는 이렇게 엄청난 말씀의 권위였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의 사람들, 이 말씀의 권위, 이 귀신이 떠나가는 것들을 목도한 사람들, 그리고 병고침 받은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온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혹시 나는 이러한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아닙니까? 나의 필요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곳에 있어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이것을 해결해 주세요. 이것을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아닌지 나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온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처럼 귀신을 쫓아내어서 여러분 가운데 평안함을 줄 수 있고 여러분의 질병을 고쳐줌으로 여러분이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러분에게 정말 물질의 축복을 주셔서 내가 지금 물질의 고난 가운데 있는데 이 고난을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해결해 주시는 이런 은혜를 체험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내 질병을 고쳐주시고, 왜 예수님이 내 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주시고, 왜 예수님이 나에게 물질의 축복을 주셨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알지 못하면 우리는 내가 받은 물질이, 내가 받은 축복이, 내가 병고침 받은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의 히스기야 왕은 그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질병이 걸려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 죽음을 선고받은 이후에 이 히스기야 왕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금까지 행했던 것을, 하나님 섬겼던 것을 기억해 달라고 하면서 자기 병을 고쳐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15년이라는 이 엄청난 시간을 연장해 주면서 병을 고쳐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왜 히스기야 왕에게 이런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까요?
바벨론의 사자들이 왔을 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다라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크심을 말하지 않아요. 그가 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그의 무기곡간을, 그의 보물곡간을 열어보면서 내가 이러한 사람이다. 자신이 가진 것을 자랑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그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았지만 그 이후의 삶, 그 후손의 삶은 처절하고 잔인하게도 나라가 망하고 아들이 볼모로 잡혀가는 이 엄청난 역사적인 수난을 당하게 됩니다. 정말 내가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누구를 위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은 나에게 사명을 주신 것인데 내 사명을 깨닫지 못하니까, 내가 어떤 것을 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니까 주님이 주신 것을 내 것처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사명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내가 받은 사명은 어떤 것이에요? 내가 받은 사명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한 이후에는 어떤 영광이나 어떤 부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사명에서 알기 때문에 어떠한 유혹이 다가와도 어떠한 고난이 다가와도 그것들을 다 물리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무리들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보냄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수님도 사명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보냄을 받은 자, 미션이라는 뜻인데 선교라는 뜻이기도 하다고 했죠. 예수님께서는 내가 해야 할 일, 자신의 의무를 분명하게 기억하고 그 일을 위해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는 중요한 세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는 전하여야 하리니, 이 전하여야 한다는 말이 영어에서 보면 I must preach, 내가 반드시 전해야 한다. 이 의무가 당연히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필연성이 들어있어요. 나는 반드시 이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이 머스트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헬라어 성경에서는 δεί로 되어 있는데 이 뜻은 필연적이다.
종종 필연성을 암시하며 종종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필연을 나타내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반드시라는 말에는 예수님의 어떤 소명의식과 긴급함을 나타내주고 있어요. 나는 분명하게 이 일을 위해 보냄을 받았고, 그리고 내가 반드시 해야 되는 너무나 긴급한 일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란 뜻은 우리가 복음 복음 하는데 그 의미는 너무너무 단순한 거예요. 영어로 good news입니다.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이 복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소식은 어떤 것입니까? 내가 주식에 투자했다면 주식이 오르는 거죠. 내가 집에 투자했다면 집값이 오르는 거죠. 우리는 그러면 엄청 좋아합니다. 집값이 2배가 뛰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저절로 나오죠. 그죠? 어떤 사람은 코인을 투자해서 10배가 튀었네. 우리는 그런 것들을 좋은 소식으로 인식하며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 중에, 그리스도인들 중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당연히 그것이 좋은 소식이죠. 근데 우리는 내가 그렇게 해서 집값이 2배가 뛰었어요. 코인 투자해서 10배가 뛰었어요. 사업을 해서 대박이 났어요. 그게 무엇을 위한 거예요? 아, 이제 내가 이제 살 만큼 살게 됐구나. 이제 어깨가 힘이 딱 들어가죠. 우리는 돈을 많이 벌면 어깨에 힘이 들어간다고 그래요. 목소리도 두꺼워진다고 그래요. 아, 그래? <laughs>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아, 내가 돈을 많이 벌면 힘이 빡 들어가죠. 주머니에 가득히 있으니까 막 이렇게 되는데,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돈을 줬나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그렇게 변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내 것으로 여기고 내 것으로 알고 히스기야처럼 그렇게 살아가서 인생이 끝장난다는 거예요. 잘 산 것 같지만 잘 산 게 아니에요. 히스기야 왕은요, 무지개 나이스하게 죽었어요. 절대 외롭고 불평하게 불행하게 죽지 않았어요. 왕으로 장수하다 죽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 축복이 아니라고 해요. 여러분, 인간의 눈으로 바라보는 축복은 축복이 아닙니다. 15년의 생명을 연장받고 왕으로 멋지게 곳간에 가득가득 채워서 금은보가 있다고 해서 그의 삶의 당시에 그가 죽기 전에 아무런 재앙이 안 일어났다고 그게 재앙이 안 일어난 게 아니에요. 그 영혼이 지옥 갔거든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근데 우리 인간들은 그것이 축복이라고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이 좋은 소식입니까? 무엇이 복음일까요? 우리는 복음이 어떠한 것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너무나 단순해요. 주님이 외치신 첫 마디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지금도 회개하고 내일도 회개하고 죽을 때까지 회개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왜요? 내 속에 끝없는 죄와 선과 악의 싸움이 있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일을 하지 않는 사람, 진짜 복음이 뭔지 모르는 사람이죠. 그리고 세 번째 중요한 말은 보내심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사명이란 말이에요. 사명. 내가 받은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명은 그 의미가 보내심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보내심을 받았다는 말이 헬라어로는 아포스텔레오인데 그 의미는 보내다는 의미인데 사도라는 말, 영어로 apostle인데 이 말이 아포스텔레오에서 나온 말이에요. 사도라는 뜻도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을 받아서 사도의 삶을 살아가는데 왜 성령 충만을 받았는가? 왜 122 무리가 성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이 하늘문이 열리면서 불같은 것들이 그들의 머리 위에 떨어지면서 각 족속의 방언을 말하는 엄청난 그 곳이 진동하는 역사를 체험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성령의 어떤 능력들을 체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능력을 통해서 보내심을 받는 것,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성령 충만을 받는 진정한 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어떤 이적과 표적을 나타내셔도 주님은 자신이 영광받는 자리를 떠나서 피하시며 한적한 곳에 가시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백성들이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정말 왕처럼 예수님을 대접해도 예수님은 그 대접의 자리를 떠나신 분이 예수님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자신이 온 목적을 기억하고 종의 삶을 살았던 것이 예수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인간의 복음과 너무나 다른 것이죠. 제가 지난번 말씀을 나눌 때에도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정말 높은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높은 곳에 가게 될까요? 이 땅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높음과 주님 말하는 것은 다르죠. 주님은 네가 종이 된다면, 종이 되어 다른 사람을 섬긴다면 네가 하늘나라에서 높아질 것이다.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모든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우리가 주님을 따르면 어떤 보상을 받을까요? 내가 주님을 섬기면 주님의 어떤 우편에 좌편에 내가 앉을 수 있을까요? 주님을 따르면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여전히 그런 것들만 바랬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주님을 섬기는데 내가 받을 보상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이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은요, 이런 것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내가 섬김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어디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생기의 말씀을 버렸는지 기억하고 그 생기를 받아서 생명이 된 자의 위치를 계속적으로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있습니다. 주님이 내가 받은 사명이 있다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하시는 것처럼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냄을 받았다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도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내게 축복을 주실 때 이 축복의 이유가 무엇일까? 할렐루야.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엄청난 축복을 주신다면 나는 그 축복을 내 것처럼 여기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쓸 수 있는, 하나님을 위해 전부 드릴 수 있는 내가 과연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그런 기도를 해봅니다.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중고차 수출을 하고 중고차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정말 대박나게 저의 사업을 축복해 주신다면 나는 그 물질을 어디에 써야 할까? 어떻게 써야 할까? 내 목이 곧아지고 내게 힘이 들어가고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다 드릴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기도를 해봅니다. 하나님 정말 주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위해 쓸 수 있는 내가 받은 사명을 기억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를 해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동네들입니다. 한 동네가 아니라 이 동네 저 동네 여러 곳을 다니면서 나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한다. 그래서 내가 보내심을 받았다. 오늘 여러분과 저도 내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지 체험했는지, 혹여나 내게 그러한 경험들이 있다면 왜 하나님은 내게 그러한 일들을 맛보게 하셨을까? 이것은 여러분과 저의 삶을 통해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 땅에 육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내가 죄로 인해 죽어버린 내게 주신 생기를 불어넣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신 생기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내가 회개할 수 있는지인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기억하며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축복을 주셨다면 그 축복의 자리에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왜 내게 이런 축복을 주셨는지 그 축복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라고 그 권위에 놀라고 그 병고침에 그 감격에 놀라서 주님을 쫓는 무리들이 아니라 왜 예수님의 이러한 축복을 주셨는지를 깨닫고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제자들이 사도가 되어서 그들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모두 순교하기까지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애썼던 것처럼 하나님, 내 삶이 마치는 그날까지 나도 하나님 사도들처럼 내 목숨을 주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아들과 딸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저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항상 말씀의 종이 되어 살게 하시고 섬김의 자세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